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나 하루 종일 차트만 볼 수 없는 분들, 아니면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딱 하루에 1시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분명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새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라는 말이 있죠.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저는 사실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국장이 변동성도 심하고 액면 분할이네, 세력 장난질이네 해서 개미들 등쳐먹고 머리 아프게 하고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분명하게 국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또 꾸준히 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IMF 시절 때 모두가 다 돈을 못 벌었을까요? 누군가는 IMF라는 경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예를 들면 론스타 같은 기업이 있겠죠. 요새 또 장이 좋아지고 있는 추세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단타로 딱 하루에 1시간만 투자를 해서 거의 100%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정말 귀중한 저만의 필살 매매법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레드라인 3분봉 단타입니다. 제가 검증을 해본 바로는 상승 초반에 신호가 포착이 되기 때문에 너무 고점에 잡혀서 먹을 게 별로 없는 그런 상황도 없고요. 이 신호가 잡힌 종목은 반드시 당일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자, 매수 조건은 오늘도 여러분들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심플하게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레드라인이 뜬 종목을 찾는데 이거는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는 아니고 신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적인 건 아니고요. 그 다음 검은색 화살표가 뜬 종목, 만약에 레드라인도 떴고 화살표도 떴다면 반드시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떠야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레드라인 아래서 뜬 화살표 같은 경우는 이 레드라인의 저항을 받고 지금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반드시 레드라인 위에서 뜬 화살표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캔들이 레드라인을 뚫어야 변동성이 터지는 시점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레드라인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필수가 아니고 이 화살표만 있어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자, 그럼 제가 이 기법으로 얼마의 수익률을 냈는지 몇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시면 화살표가 여기서 떴죠. 레드라인은 없어도 이 화살표만 있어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화살표가 뜨자마자 제가 진입을 한 마크 내역이 보이시죠? 이게 buy, 제가 매수한 시점입니다. 자, 화살표가 뜨고 바로 여기서 진입을 해서, 자, 여기서 셀 마크 보이시죠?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20분 정도 걸렸고요. 수익률은 3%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도 보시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레드라인도 있고 화살표도 있죠. 자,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떴습니다. 이 캔들이 레드라인을 돌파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상승을 해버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률은 18% 정도였고요. 자, 보시면 지금 여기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좋죠. 팔자마자 주가가 내려갑니다. 자, 일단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레드라인을 돌파하고 신호가 뜬 이후에 주가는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신고가 찍고 내려올 때 여기서 판매를 했고요. 판매한 이후에 주가 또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주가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수익률은 22%였습니다. 자, 그럼 총 수익률은 첫 번째 3%, 두 번째 18%, 세 번째 22%, 요걸 더하면 43%가 되겠네요. 43%. 자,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제가 굉장히 고점에서 판매를 했고 판매 이후에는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기법 자체가 리스크가 크지도 않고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이 기법으로 꾸준히 수익 내는 연습을 하시면서 여러 타이밍에 매도를 해보고 내가 판 이후에 어떻게 주가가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지켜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보다 높은 지점에서 팔고 수익률을 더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매도 시점 이후까지 공유를 해드리게 되면 영상 자체도 굉장히 길어지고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리스크가 거의 없는 기법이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 차트를 보면서 신호가 떴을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부터 볼게요. 자, 유진테크놀로지. 유진테크놀로지는 어떻죠? 자, 레드라인도 있고 화살표 신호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레드라인 위에서 화살표가 발생을 했죠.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죠? 쭉 올라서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9시에 장이 시작해서 6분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한 모습이죠. 6분입니다. 6분. 자, 그 다음 종목은 클리노믹스. 클리노믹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여기서 레드라인 위에서 신호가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발생을 했죠. 뭐 여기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첫 번째 신호에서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해서 대략 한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 수익률은 15%, 거의 16%가 되겠죠. 자, 시간대도 보시면 9시에 시작을 해서 9시 51분, 그러니까 거의 40분, 50분 만에 15%의 수익률이었죠. 자, 그 다음에 Y2솔루션도 변동성 라인, 이 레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 나오고 나서 자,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 진입을 했다고 칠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그러면 대략 22% 정도 수익 구간이었고, 자, 9시에 시작을 해서 9시 9분, 9시 30분, 대략 20분 30분 만에 22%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화기업. 자, 동화기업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돌파할 때 말고 완벽하게 넘어가서 신호가 나왔을 때 진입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것도 25%, 대략 한 26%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9시 반에 시작을 해서 상한가까지 1시 반, 대략 한 4시간 정도 동안 26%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맥널티, 이것도 보시면 자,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서 만약에 진입을 했다고 할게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까지. 그러면 26%, 27%죠. 자, 2시 12분 시작해서 여기까지 2시 27분, 약 10분 정도, 10분 정도 만에 27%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상승 종목으로 넘어가서 자, 포스코DX 신호 여기서 나왔죠. 자, 이 신호 여기서 포착이 됐고요. 레드라인, 이 변동성 라인 넘어섰습니다. 자, 보시면 넘어간 시점부터 들어갔다고 쳤을 때 여기까지 가면 28% 상한가죠, 거의. 자, 9시에 시작을 해서 10시 18분, 대략 1시간, 1시간 20분 만에 28%. 자, 이런 거 제외를 하고 맥스트. 자, 맥스트 보시면 이것도 레드라인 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고요. 자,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갔다고 쳤을 때 10%죠. 그러면 11시 18분, 1시 57분, 대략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걸려서 10%의 수익률. 그 다음에 코세스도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넘어간 시점에 들어갔다고 치고 자, 여기까지 가져가면 19%, 20%죠. 그러면 9시 21분에 시작이 돼서 10시 반, 10시 33분입니다. 대략 1시간 만에 20% 수익률. 그 다음에 IST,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자, 여기까지. 그러면 18%, 19%죠. 10시 33분, 12시 30분, 대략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 만에 18%, 19%였고요. 자, 덕성우도 보시면 레드라인 돌파를 해줬고, 돌파한 시점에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가정을 하면 대략 한 여기까지 가면 22.87%, 23%죠. 자, 9시 3분에 시작을 해서 10시 6분, 1시간 정도 만에 23%. 이런 거는 제외를 하고, 포스코엠텍도 신호 나왔습니다. 레드라인 돌파했고요. 돌파한 시점에 진입을 해서 대략 여기까지 갔다고 치면 24.66%, 24%죠. 자, 9시 24분, 10시 24분, 딱 1시간 만에 24%. 그 다음에 BCNC도 마찬가지로 자, 레드라인 넘은 지점에 들어가서 대략 여기까지 갔다고 치면 자, 11%, 9시 3분, 11시 54분, 대략 두세 시간 만에 11%였고요. 삼성중공업 이것도 보시면 레드라인 넘어서 이 지점에서 들어갔다고 하면 자, 여기까지 갔을 때 15%, 시간대는 9시 24분에 시작을 해서 1시 반, 대략 이것도 2시간 정도 만에 15%죠. 자, 에코프로머티도 대략 한 이쯤 시작했다고 치고 자, 여기까지만 간다고 했을 때도 8%, 9시 57분, 10시에 시작을 해서 4시간 정도 만에 8%의 수익률, 8%, 9%죠. 자, 마지막으로 큐리언트까지만 볼게요. 자, 보시면 뭐 이 지점에서 다 진입을 해도 되겠죠. 자, 마지막 신호에서 우리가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자, 여기까지 가면 10%죠. 시간대는 11시 24분, 1시 54분, 요것도 대략 2시간 정도 만에 10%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 검증까지 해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신호가 뜨면 무조건 당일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신호에 맞춰서 잘만 들어가고 너무 크게 욕심내지 않고 꾸준히 수익 내는 연습을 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충분히 5에서 10% 꾸준하게 버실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 이게 막 처음부터 단타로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내야지, 아니면 지금까지 마이너스 난 거를 단타로 한 방에 다 메꿔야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하루에 5에서 10% 꾸준히 수익을 낸다고 생각을 하시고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수익률을 높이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건 꼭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신호와 레드라인 설정법 알려드릴 텐데 그 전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빠르게 전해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12,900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화살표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클릭하셔서 수식 관리자 들어가신 다음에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검색식명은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레드라인 3분봉 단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수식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종종 이제 수식에 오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열의 아홉은 이 수식에서 알파벳이 틀렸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게 없는지 잘 확인하셔가지고 잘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적어 주시고 지표 변수는 따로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주시고 색상은 검은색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이렇게 화살표까지 완성이 되고요. 이 빨간색 라인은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큐리언트잖아요. 요거를 종목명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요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뜨는데, 자, 여기 지금 기준선 표시 여기에 체크가 안 되신 분들은 체크를 해주시고, 자, 여기 기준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기준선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자, 여기 보이시면 고가 보이시죠? 고가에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체크를 해주고 색상은 빨간색, 빨간색, 포인트는 3포인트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 레드 라인까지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차트 세팅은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요 화살표 신호 두 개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제가 지금 같은 수식을 두 개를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건데, 요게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차트 설정 톱니바퀴 모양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가 있어요. 여기 아마 체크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요거를 체크를 이렇게 해제해 주신 다음에 적용 확인 누르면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가 됩니다. 하나만 하고 싶으시면은 수식 하나를 지우면 이렇게 하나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 세팅을 하셔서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 보시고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매도 타이밍도 맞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관심 종목들의 신호가 포착이 안 되거나 관심 종목이 딱히 없거나 아니면 종목을 찾기 힘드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로 찾으시면 되는데요. 아까 제가 영상 중간에 전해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 무료 나눔 해드린다고 설명드렸었는데, 그 전자책 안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돈으로 만약에 환산을 한다면 정말 한 몇백만 원어치의 검색기가 담겨 있으니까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검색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자책 같은 경우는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지금의 저를 만든 모든 노하우와 뭐 예를 들면 오늘 알려드린 기법으로 고점에서 팔고 나올 수 있었던 이유, 뭐 이런 것들부터 정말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내용들 많이 담아놨으니까요. 받아보시게 되면 검색기만 보지 마시고 처음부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워낙 문자가 많이 몰리기 때문에 누락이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누락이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 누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월 말에 다시 한번 누락된 건 집계를 해서 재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계속 보내게 되시면 이게 스팸 처리가 돼서 아예 문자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좀 기다려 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